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세계 정복이요.
아니, 그거 말고 너 입버릇처럼 하는 말 있잖아.
월 500 이상의 불로소득이 들어오는 백수요.
그렇게 되려면 복권 어떻게 당첨돼야 한다 그랬지?
로또는 3번, 연금 복권은 2번.
그 정도로 돈이 많은 여자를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오늘 탐구할 캐릭터들이 바로 그 여인들이죠. 오늘 탐구할 캐릭터는 아키노 사렌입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재산의 0.01%만 떼주십시오.
私たちの絆を
阻むものなんてないわ。
아키사렌은 중열물리 딜포터입니다. 레린 앞 미후유 뒤에 위치해 있죠.
딜포터 패스 캐릭터가 실망시킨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분명 좋게 나왔겠죠?
딜포터라고 쓰긴 했지만 딜은 거들 뿐인 느낌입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과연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탐구해봅시다. 아키사렌의 1스킬은 아군 전체의 물리 공격력을 특대 상승시키고 물리 크리티컬과 물리 크리티컬 시 데미지를 소상승시킵니다. 이 스킬은 자신의 주변에 범위 내 아군의 HP와 TP를 소회복하는 필드를 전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TP를 대회복하죠.
스킬 성능이 좋네요. 역시 패스라는 이름값을 한다는 건가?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물리 공격력을 중상승시킵니다. 5성을 올리면 대로 바뀌죠. 그럼 유버는 어떨까요?
私たちなら
敵なしね。
さあ、優雅に
踊りましょう。
ノーブルブレイク。
아키사렌의 유버는 전방위적 캐릭터 한 명에게 물리 특대 데미지를 줍니다. 자신의 남은 HP가 많을수록 데미지량이 올라가고 그 적을 중심으로 물리 데미지를 주는 필드를 깔죠.
이번 아키사렌은 딜보다는 supporting에 좀 더 초점이 맞춰진 딜포터네요.
한 명을 대상으로 하는 유버와 아군 물리 supporting을 한다는 점 때문에 아키사렌은 클랜전에서 사용합니다.
장점부터 설명해 주시죠.
아키사렌의 가장 핵심을 짚으라고 한다면 역시 이 스킬이죠. 범위 HP 지속 회복에 TP까지 채워주는 꿀 스킬, 그리고 자신의 TP 회복까지. 솔직히 지속 HP 회복만 있었어도 나름 괜찮네 정도인데 TP 회복까지 붙었다?
저놈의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
1스킬도 무난하게 좋은 스킬입니다. 아군 전체에게 물리 공격력을 올려주고 크리티컬까지 확실하게 책임져주니까요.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단점은 어떤 게 있나요?
우선 크리티컬 배열이 좀 낮습니다. 10% 정도라 엄청 유의미한 수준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스전에서 딜 포텐셜이 생각보다 낮을 겁니다.
10%면 뭐 없어도 그만 아닌지?
하나 더 있습니다. 유버 효과 설명을 보시면 데미지는 자신의 남은 HP가 많을수록 올라갑니다. 즉 바꿔 말하면 HP가 없으면 딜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이건 좀 큰데요? 딜스킬이 하나밖에 없으면서?
하지만 아키사렌의 미래는 꽤 밝습니다.
에?
위에 말한 거하고 반대 아닙니까?
수준급의 중열 버퍼들이 이미 나온 데다가 앞으로의 물리 파티 메타는 전중열 캐릭터들 중심으로 흘러가거든요. 오히려 후열에 섰는 물리 버퍼들이 취직처를 조금씩 뺏기는 상황입니다.
역시 패스는 뽑고 봐야 한다.
아직 전용 장비도 나오지 않아서 이후의 미래도 기대되네요. 정리하자면 아키사렌은 평소에는 버프를 걸면서 보스에게 딜도 박아넣을 수 있는 물리 서포터입니다. 버프량이나 화력이 top class 수준은 아니지만 다양한 역할을 준수하게 해내는 팔방미인 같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궁합이 좋은 캐릭터도 알려주시죠.
아키사렌과 궁합이 좋은 캐릭터는 치타, 의코로, 푸코로, 카오리, 카린, 아리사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키사렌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이것이 부자의 품격이라는 거죠. 심지어 부자가 한 명도 아니고 페어야. 그러니까 재산의 1푼만 주십시오.
아까도 0.01%라면서 왜 늘어나?
원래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어. 너는 그 돈 받으면 뭐 할 건데?
정답! 원신이랑 스타의 모든 캐릭터 풀도 풀제!
미친놈아, 좀 생산성 있는 것에 투자하라고.
오타쿠에게는 그의 생산성이 있는 건데?
아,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오타쿠는 항상 옳다! 이상으로 아키사렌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
프리코네 모의고사는 다들 잘 푸셨나요? 아직 안 푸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풀어봅시다.
솔직히 문제 만들고 검토하면서 몰랐던 거 있었다. 인정?
인정합니다. 너는?
나는 애니를 안 보니까 애니 관련 문제는 아예 추측도 못하겠더라.
아, 아쉽다. 더 어렵게 만들려면 만들 수 있었는데.
그 정도면 충분히 어려운 거 아니야?
아, 나는 아직 부족해. 좀 더 어렵게, 하드하게, 문제는 빡세야 변별력이 생기는 법.
그럼 모의고사 시즌2 고?
그건 좀 생각해보자고.